유튜버 크리크리 크리입니다. 소드 아트 온라인 메모리 디플래그 잉크 스타트. 죄송합니다. 3주년이네요. Third anniversary가 주년이란 뜻이죠. 몇 주년 몇 주년. 아, 또 걸렸어요. 기다릴게요. 와, 와, 망했다. 너무 오래 걸린다. 와, 망했어요. 너무 오래 걸려요. 이게 잘 안 되네요. 이게 이거 얘기한 거 아니에요? 이거 얘기한 거. 껐다 켜야 됐어요. 이게 두 대 쓰는 게 이게 한 대 안 되면 하려고 한 거야. 메인이 안 되니까. 이게 메인이 아니에요. 이게 메인이 아니고 딴 게 메인이. 이거 서 본이에요. 이건. 그래서 그래. 자, 볼게요. 자, 이거 일단 할게요. 이렇게 해놓을게요. 이렇게만 할게요. 됐어요. 이렇게 하고. 자, 이거 뽑으려고 기다렸어요. 초보자인가요? 100다이아 좋아요. 100다이아 갑시다. 100다이아는 가야죠. 오, 좋아요. 자, 뭐 나오나요? 뭐가 나오나요? 결과는 5성인가요? 맞나요? 적중했나요? 자, 육성 종합 기서장 뭐라고 했죠? 또 있네요? 5성인가요? 육성 허용용사 키리토. 오, 두 개나 줬어요. 좋아요. 이름이 베리콜리네요. 오, 좋아요, 좋아요. 100개 줄 때, 응? 개꿀 하면서 해야죠. <laughs> 죄송합니다. 개꿀이죠. 네. 확정되고, 스텝 5는 확정이죠. 일단은 무기부터 차죠. 무기 차야 돼요. 자, 장비가 있나요? 이건 있네요. 장비 없는 캐릭터 하나 있는 걸로 기억해요. 없네요. 이거밖에 없네요. 일단 진행할게요. 일단은 뭐 할 수 있으니까. 자, 얘로 많이 했네요. 2년 맞아. 어우, 진짜 많이 했네요. 생각보다 많이 했어요.
아! 아! 아이고. 아! 게임 팬인데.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아이고. 이거 뭐 어쩔 수 없네요, 이거는. 갓지키 이거는 아, 킹리즈 가시오면서 어쩔 수 없네. 아우, 안돼요, 안돼. 머리가 상당히 많이 걸렸네요. 아이고. 아!
ふふん。
자칭 애인, 아! 사결, 아, 죄송합니다. 아이쿠, 예.
はあ。
<laughs> 죄송합니다. 볼게요.
リーファちゃん、リーファちゃんは泣いちゃダメだよ。僕、リーファちゃん、スグハちゃんのこと好きだ。
아!
ちょっとおかしいな。はあ。
아, 장밋빛 미래 생각했네요. 예. 아, 이거 안 돼, 안 돼. 선 넘네요, 또. 아, 이거 또 선을 넘네요. 야, 야, 이거 선 넘기 달인인데요? 대결은 뭐, 이거 캐릭터 하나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, 할게요. 이렇게 되겠죠? 일단 1대1 대결인 건 맞는 것 같아요. 스토리가 있나요?
行くよ。
자, 봅시다. 보스 리파! 네. 100이나 되네요. 바람요정 실프 키리토가 친오빠 카즈토임을 깨닫고 이종을 실현하는 <laughs> 경험한 소녀. 사랑하는 동생의 응원에 풀기에 정정당당하게 듀얼에 승리한. 한마디로 패라는 소리네요. 그냥 좀 <laughs> 죄송합니다.
この
자, 도플갱어 어택이다.
このこの
도플갱어 어택이다.
この行くよ。
이겼어요. 장난 아니네요. 진심이네요. 아, 바람직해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야, 세다.
行くよ。
아! 아!
私待ってる。お兄ちゃんがちゃんと私たちの家に帰ってくる。
아! 흑화 안 하네요. 다행이다. 죄송합니다. 아, 내 손에 흑염 여기까지 할게요. 됐어요. 일단은 시간 좀 볼게요. 자, 몇 개 남았죠? 몇 개 안 남은 것 같죠? 밑에. 아, 다시 그랜드. 아, 이건 봐야 되네.
はい。
すまない。
ちょっと。
아이고.
ありがとう。行くぞ。
<laughs> 오빠 동생인데 뭐. 착각할 수도 있지. 근데 친 아니라면서. 친동생, 친오빠 아니라면서. 근데 좀 그림은 보기 좀 그렇긴 그래요. 별로 그렇게 그렇긴 해요. 좀 뭔가 그림은 좀 그래요. 자, 일단 콜 쓰고요. 다 쓸게요. 어차피 써야 돼요. 남기 때문에. 아, 할게요.
자, 보스 뭔가요? 오, Guardian, Giant Guardian, Sword, 검형, 가디언, 거대 가디언도 있네요. 거대 가디언. 몇 마리 있는 거죠? 몇 마리? 죄송합니다. 와, 들켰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정말 죄송합니다. <laughs> 지금 재미있다 보면 드리블 좀 치고 많긴 많은데, 아이고, 많아요. 정말 많아요. 저게 다 내려와야 될까 아마.
このこのお切れるかしら。切れるかしら。切れるかしら。切れるかしら。行くよ。
부활할게요. 이제 깨기가 어려워요. 어려워서 버티컬 더블 크리티컬도 있고 캐릭터 약해서 체력이 약해서 그래.
この
겨우 깼어요. 아이고, 어렵습니다. 깬 게 어딥니까? A만 봐도 다행입니다. 예, 어려워요, 어려워요.
スーフィンラ・ヘイル・アウストル。すげえ。
待って、LeaFaちゃん。さあ、やめて。
아오, 야, 오, 대단한데요, 야. 여기 쉽지 않아요. 이렇게 받으면 사람 쉽지 않아. S네요. 다행이네. 쉽지 않은 결정이었는데, 대단해요. 좀 못할 것 같아, 저렇게까지. 아, 세계수공략2. 금방 하겠네요. 몇 개 없어서. 그거 나눠서 한 대신에 금방 할 것 같아요. 파트별로 있으니까. 이것도 끝내면 아마 새로운 버전 뭐 딴 게임 하지 않을까 싶네요. <laughs> 일단 다 깨먹어서 죄송합니다. 똑같네요. 저한테까지.
この
굉장히 많네요.
この注意下がって。遅いし。じゃあ切れるかしら。じゃあ切れるかしら。
에너지도 안 딸고요. 세요. 그리고
切れるかしら。じゃあ行くわよ。切れるかしら。行くわよ。切れるかしら。ごめんね。行くよ。
깼어요. 오, 깼어. 그래도.
次もこの調子でいこう。
그래도 예전에 저는 아니네요. 예전보다 잘해요.
嘘。ごめんね。行くよ。
シルフ隊。
오.
行け。
フェンリルストーム、放て。
아, 멋져요. 오.
突撃。行くぞ。
오. 멋지네요. 오. 끝난 거 아니죠? 벌써. 이제 시작했는데, 저는. 이제 시작했는데.
レベルアップだ。
좋아요. 세계의 핵심으로. 거의 다 스토리 위주더라고요. 뭐 후반부 가면은. 일단 스포일러 죄송합니다. <laughs> 죄송하네요. 아이고, 죄송. 지지오 게임 어려워서 오래 걸릴 것 같아. 지지오 게임은 다른 거 할 거예요. 그냥 다 비슷하기 때문에. 여러분도 다른 게임 원하시지 않나요? 예, 저도 원하긴 합니다. 일단 그래도 하던 건 끝내야죠. 맞아. 제가 하는 게임 중에 서비스 종료한 것도 있어서 이게 뭐 그러니까 염두에 둬야 되죠. 저도. 일단은 죄송합니다. 자, 또 있네요. 이거 왜 이리 많죠? 이거 왜 이리 많은 거예요? 저도 모르겠어요. 이해가 안 됩니다. 이해가 안 되는 것이 와요 하고. <laughs> 죄송합니다. 자, 일단 나오면 하는 게 낫겠죠. 너무 안 돼요.
この
쪽도 쉬운 건 장난 아닙니다.
깼습니다. 좋습니다.
やったね。
좋아요. 깼습니다. 정말 좋습니다. 가보자. 가자.
パパ。
최다 죄송합니다. 소환인가요? 죄송합니다. 소환 같죠? 죄송할 일이 많아서 그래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하고 싶다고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네. 네, 죄송할 일이 많아요. 네. 시작할게요. 봅시다. 아! 카드 슬래시. 아!
パパ。
할게요. 비 온다고 하는데 날씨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. 비 오면 안 되긴 안 돼요. 비 오면 안 돼요. 자, 일단은 화끈하게 잘 끝났네요. 자, 저는 유튜브 크리에이터입니다. 영상을 즐기셨다면 좋아요 꼭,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. 저는 여기까지 할게요. 가봐. 지지호가 다 와가네요. 지지호는 어렵습니다, 여러분. 지지호는 어렵다고요? 네, <laughs> 어려워요. 정말 정말 <laughs> 어려워요. 일단은 이거 한번 해볼게요. 5성인가요? 약간 6성 학생에서 그렇고 원래는 보통 5성이에요. 5성인가요? 5성 맞네요? 5성 맞나요? 아, 6성이네. 아, 감사합니다. 또 한 명이 최후사제 카디널. 좋아요. 잘 뜬 거예요. 자, 파티 한번 갈게요. 아마 이거 레벨업 하면 될 거예요. 강화할게요. 어차피 이거 올려야 되니까 레벨을 올려야 돼. 됐어. 80 됐고요. 아마 네, 해방은 다 돼요. 스토리 봐야 될 거야. 네, 80 스토리 봐야 되죠.
やったー。そうでしょ？あ、
음,
なるほどね。
그렇군요.
よーし。うん。なるほどね。ねえねえ。
어,
なるほど。どうしたの？あ。なるほど。うん。うん。サンキュー。
오. 근데 이거 강화는 안 되잖아요. 아, 부족하네. 여기까지 돼요. 당연히 돼. 오버디더 스페어 되고, 이거 안 돼. 여기서부터 안 되네. 안 되고, 안 돼. 야, 한 번씩 해봐야 돼. 안 되는 게 너무 많아요. 안 되고요. 많이 모아야 돼요. 그래서 되고. 이건 보통 되더라고. MP는 왜 되는지 모르겠어요. 이거는 왜 이렇게 많이 모아놨는지 모르겠어요. 많이 모아놨어. 이거 왜 모아놨는지 몰라요. 뭐 어쨌든 좋은 게 좋은 거니까요. 이것도 많이 모아놨네. 모아야 될 게 딱 봐도 보이죠? 쉽게 모을 수 있는 거고. 이것도 모으기 어려운 것 같아요. 보니까. 또 없네. 다음에 모으도록 하죠. 끌게요. 수고 많으셨습니다.